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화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시편 34편 1절로 10절 말씀 봉독해드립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을 높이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앙망하고 광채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 식구분들은 혹시 삶을 살다가 내가 이렇게까지 하고 살아야 해? 라는 순간이 혹시 있으셨는지요? 오늘 시편 34편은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난 다음에 지은 시입니다. 사무엘상 21장에 보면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는 것을 알고 청년 다윗 두려움에 사로잡혀 도망간 곳은 블레셋 땅, 그 중에 가드 지역입니다. 그 가드 지역은 누구가 나온 출신 지역이냐면 골리앗 장군이 나온 출신 지역이에요. 그곳에 도망쳐 나온 이 다윗을 그들의 신하들이 바라보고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다, 그 다윗입니다 라고 할 때 아기스 왕이 뭐야 그래? 라고 관심을 딱 보였을 때 다윗이 했었던 행동은 손가락을 들어 벽에 그적그적거리며 벽을 치기도 하고 침을 질질 흘렸는데 이것을 미친 척했다라고 나왔습니다. 뭘 보고 알았을까요? 한간에 누구는 아마 사울이 하나님의 영이 떠났을 때 그가 했었던 행동을 기억하면서 했을 것이다 라고도 말하는데요. 어찌 됐던 간에 지금 이 왕 앞에서 그는 미친 척을 했어야 됐고 그 미친 척을 할 때 왕이 다윗일 리가 없다라고 하면서 쫓아냈습니다. 왜냐면 당시에 그런 사람들은 귀신 들린 사람이라고 알았기 때문에 그 귀신이 넘어올까 봐 얼른 멀리 했죠.
야, 살아야 해서 그 왕 앞에서 얼마 전에 골리앗 장수를 죽였던 그 다윗이 이렇게 정말 인생의 바닥 같은 모습을 보일 때 정말 저라면 이런 질문을 꼭 했을 것 같아요. 왜요? 왜 이렇게 해야 하는데요? 할 것 같지만 오늘 그 사건 이후에 지은 이 34편에는 오히려 무엇으로 시작하냐면 내가 여호와께 송축함이야 라고 하는데 그 송축함이 바로 무슨 뜻이냐면 감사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감사하고 내가 여호와께 찬양합니다 라고 하면서 내 영혼이 여호와를 자랑합니다 하는데 이건 뭔가 큰 일에서 승리를 하거나 큰 상을 얻었을 때 나올 만한 고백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다윗 이 고백 속에 이런 말도 덧붙입니다. 곤고한 자들이 이를 듣고 기뻐합니다 라고 했어요. 자기가 미친 척 하다가 살아남았는데 그것을 다른 곤고한 자들이 듣고 기뻐한대요. 사무엘상 21장에 그 쫓겨나고 난 다음에 바로 이어서 22장에 보니까 다윗에게로 많이 원통하고 빚지고 힘든 사람들이 모여오더라고요. 한 600명가량이 다윗에게 찾아왔어요. 도망자였던 다윗은 자기 앞에 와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이냐면 너무 불쌍하고 곤고해 보이고 안타깝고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윗이 지금 똑같은 형편은 아니지만 비슷한 처지이잖아요. 사람이 어려움을 당해봐야 정말 어려움 당한 사람 마음을 압니다. 배가 고파 본 적이 있는 사람이 배고픈 사람의 마음을 알아주듯이요. 항상 늘 사람이 왕자, 공주처럼 누군가가 떠받들면서 살았던 사람은 정말 누군가의 어려움을 잘 모르지만 다윗 고백이 내가 이렇게 죽을 것 같았던 순간이 있었지만 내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셨고 내가 이렇게 건짐받은 소식을 곤고한 다른 이 어려움에 당한 사람들이 보고 기뻐하는데 그들도 여호와를 앙망했다라고 오늘 말씀 나오잖아요. 5절에요. 그들도 앙망하더니 그 얼굴빛에 광채가 돌기 시작했다라고 했습니다. 곤고하면 마음이 죽죠. 마음이 죽으니 얼굴빛이 죽죠. 그런데 여호와를 앙망하니 그 마음이 살죠. 마음이 사니까 얼굴빛이 살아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가 이렇게 고백해요. 여호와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우리 하나님께 기도해 보아라. 피해 봐라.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건지시는지 알게 된다 라고 선포합니다.
우리 귀한 가족 여러분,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께 피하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정말 만족한다, 넘쳐날 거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우리 귀한 가족 여러분들이 젊은 사자, 마치 내 힘으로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고 하나님 외에도 인맥도 있고 재능도 있고 모두 기술도 있고 막 별의별 것이 기댈 것이 많다 하더라도 그들은 어느 순간에 분명히 굶주리게 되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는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게 된다 하셨습니다. 이 은혜를 모두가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때로는 이렇게라도 살아야 돼 라고 하며 치욕스러운 순간, 너무 힘든 순간, 그러나 이것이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응답받는 순간이 되며 또 나의 이런 곤고함을 하나님께서 건져내어 주시는 것을 가족이 보고 이웃이 보고 친척이 보고 주변 사람들이 보면서 나도 하나님께 기도해야겠다라고 하는 힘을 얻을 수 있는 귀한 거울이 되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의 근심빛은 사라지고 얼굴에 광채가 빛나는 우리 귀한 가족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이 궁금하시다면 사무엘상 21장과 22장 첫 무렵을 함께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렇게 어려운 순간인데, 그렇게 창피하고 죽을 것 같은 순간인데 오히려 하나님 건져주신 하나님께 감사 찬양 올려드립니다. 나와 같은 자들을 바라보며 그 영혼이 불쌍히 여겨지고 하나님 그들도 건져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기도가 절로 나오게 됩니다. 우리 이 삶의 인생에서 어려움이 나에게 감사이고 찬양할 거리가 됨을 우리도 주님을 신뢰하기에 더욱더 깊어지게 도와주시고 오늘 혹여 많은 것들로 어려움에 마음의 근심빛이 있다면 주님께 기도하였기에 모든 것을 아뢰었기에 얼굴에 광채나는 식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